다음 367번 문제 풀어볼게요. 자, 정의역이 실수 전체 집합이고 치역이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일 때, 일단 요게 첫 번째 힌트. 그 다음에 이렇게 정의되어 있는 함수 fx가 임의의 실수 ab에 대해서 요거를 만족을 합니다. 자, 요거 첫 번째, 요 식 두 번째 있고, 지수함수를 떠올렸으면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되게 많이 열심히 하신 거고요. 그게 안 됐다고 하더라도 이제 요 힌트 가지고 마지막에 문제 풀면 되겠습니다. 이제 풀라고 하는 거는 F1이 64이고 요렇게 두 가지 힌트가 있을 때 요거를 만족하는 x값을 구해라, 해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x를 구하래요. 그럼 F1이 64다라고 우리가 어떻게 문제를 풀 거냐? 요 x가 들어간 거 구해야 되니까 일반적으로 쓰는 fx를 구해야 될 것 같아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요거를 구해야 되는 거니까 그 f의 x를 잘 보시면은 안 보이지만 1이 곱해져 있어요. 얘는 f의 x에 이렇게 1제곱이다 라고 하면 아무런 의미가 없죠. Fx는 fx하고 똑같은 거니까 이게 아니라 ab를 바꿔서 f1의 몇 제곱? X제곱. 얘가 b고 얘가 a, 이렇게 나누어 생각하면은 요 식에 대입해 볼 수 있겠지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래서 이거는 64의 x제곱이다. 요렇게 생긴 지수함수가 fx의 정체가 되겠어요. 요거를 가지고 이제 하나씩 대입해서 요거 풀어보면 되겠습니다. 그럼 64라는 게 2의 6제곱 이렇게 되니까 f의 2분의 1은 f의 3, 8이고 그 다음 2의 3, 8이고 그 다음 f의 3분의 x는 2의 3분의 x, 2x 마이너스 f의 6x는 2의 x제곱, 이게 0이 되는 거. 그럼 요걸 차근차근 풀어보면은 치환할 필요도 없겠죠. 2의 x제곱 곱하기 8 곱하기 2의 x 마이너스 1은 0이다. 이렇게 돼서 첫 번째 거 2의 x가 0이거나 아니면 2의 x가 8분의 1이거나, 근데 0이 되는 거는 불가능하니까요. 정답은 요것만 나와서 8분의 1 되려면은 x가 얘가 2의 빼기 3제곱 마이너스 3이다. 요렇게 구할 수 있겠습니다. 요거 읽고 지수함수 떠올렸으면 여러분들이 제일 베스트예요. 그럼 요거 읽고 얘 보면은 지수함수가 보통 y는 a의 x제곱 형태인데 1을 넣었을 때 64라고 했으니까 1을 넣은 a가 64가 되면 되겠죠. 그래서 y는 64의 x제곱이다. 요렇게부터 문제 풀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이렇게 하는 거는 지수함수 딱 배웠을 때 막상 떠올리기 힘든 거여가지고 여기 첫 번째 한 거 fx 구하는 거 요런 것들만 조금 연습하면 되겠습니다. 그 내신에 나올 법한 문제여가지고요. 여러분들이 한번 풀어봤으면 좋겠어요.